간추린 오늘의 역사 5월 26일.
1979년 5월 26일 판소리 명창 박록주 사망.
판소리의 명창. 1937년 창국자에 입단했으며 1945년 여성국악동호회를 조직하여 초대 이사장으로 취임했다. 1964년 중요무형문화재 제5호인 판소리 춘향가의 예능보유자로 지정되었다가 1970년 흥부가의 예능보유자로 변경, 지정되었다. 본명 명희. 경북 선산 출생. 12세 때 박기용의
1966년 5월 26일 남미 가이아나 영국으로부터 독립.
17세기에 네덜란드가 현 가이아나 지역을 점령한 후 에스파냐가 에세퀴보강의 하류 서쪽의 땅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며 분쟁이 계속되었으나 1609년 휴전으로 에스파냐가 철수하였다. 그 후 네덜란드 서인도 회사가 18세기 말엽까지 이곳을 통치하였는데
1961년 5월 26일 국군 작전통제권 유엔군에 반환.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경우 한국군의 작전을 통제할 수 있는 권리. 한국군의 작전권은 병시작전 통제권과 전시작전 통제권으로 이분되어 있다. 원래 주권 국가의 작전권은 해당 국가의 군 통수권자에게 있는 것이 원칙이지만 한국의 경우에는 6.25 전쟁 발발 직후인 1950년 7월 17일 대통령 이승만이 맥아더 두걸.
1944년 5월 26일 문학평론가 김환태 사망.
한국의 문학평론가. 호는 누린, 전라북도 무주에서 태어났다. 보성고보 졸업하고 일본에 유학하여 규슈제대 구주제대 영문과를 졸업하였다. 1934년 문예 비평가의 태도에 대하여를 조선일보에 발표, 잇따라 예술의 순수성 나의 비평태도 등을 발표하여
1919년 5월 26일 민족대표 33인 중 한 사람인 독립운동가 양한묵 사망.
독립운동가 이준 등과 함께 헌정연구회를 조직하였고 서울의 천도교 중앙총부를 결성하여 법도사, 직무도사 등으로 활약하였다. 3.1운동 때 민족대표 33인 중 한 사람으로 체포되어 옥사하였다. 본관은 제주, 자는 길중, 호는 지강이다. 전라남도 해남에서 출생했다. 1894년 탁지부.
1907년 5월 26일 미국 영화배우 존 웨인 출생.
미국 영화배우. 할리우드의 인기 스타로 많은 서부극, 전쟁영화에 출연했다. 본명은 마리언 마이클 모리슨.
아이오와주 출생. 할리우드의 인기 스타로 많은 사부극, 전쟁 영화에 출연하였다. 대학 시절부터 연극을 지망하여 1929년 영화계에 발을 들여놓았다. 1939년 제2 포드 감독의 명작 역마차에 출연하.
1877년 5월 26일 미국 무용가 이사도라 덩컨 출생.
최초로 창작 무용을 창조적 예술의 수준으로 끌어올린 미국 무용가. 독일에서 활동했으며 러시아에서 젊은 세대에 큰 영향을 끼쳤다. 소련에 설치한 무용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다. 즉흥적이고 체계가 없는 무용으로 계승되지는 못했으나 20세기 모던 댄스의 시조로 추측된 샌프란시스코에서 출생하였다. 전통 무용을 배격하고 창작 무용을
1595년 5월 26일 이탈리아 종교개혁가 네리 사망.
이탈리아의 종교가로 가톨릭 개혁 운동의 대표적 인물의 한 사람이다. 1548년 자선을 위한 삼위일체 신심회를 설립하였다. 가톨릭의 성인. 가톨릭 개혁 운동의 대표적 인물의 한 사람으로 회심한 뒤 로마로 가 가정교사를 하면서 철학, 신학을 공부하고 1548년 자선을 위한 삼위일체 신심회를 설립하였다. 1551년
1478년 5월 26일 교황 클레멘스 7세, 219대 교황 출생.
종교개혁 시대의 로마 교황 피렌체 메디치가 줄리아노 데 메디치의 아들로 태어났다. 교황으로서 능력과 자질이 부족하였으며 모략과 술수를 부리다가 로마를 폐허로 만드는 비극적인 사건을 일으켰고 명예와 찬사로 빛나던 메디치 가문에 비난과 저주가 쏟아지게 했다. 본명은 줄리오 데 메디치 줄리오.